오늘은 전도서 십 장의 말씀을 중심으로 지혜보다 더 중요한 건 믿음이다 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은 지혜자와 우매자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 몇 가지를 좀 말씀드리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지혜자는 두려움에 끌려다니지 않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이 절. 십 장 이 절. 시작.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느니라. 아멘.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다. 이게 무슨 말이죠? 오른쪽이라는 건 언제나 강함을 의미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지혜자의 마음이 오른쪽에 있다라는 말은 그 마음이 강하다라고 하는 것이겠죠. 반대로 우매자의 마음이 왼쪽에 있다는 말은 그 마음이 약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약하다는 말은 뭐 다르게 말하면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더라라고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혜자와 우매자의 차이가 뭐냐? 우매자는 언제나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그 두려움에 이끌려 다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혜자는요, 두려움이 결정하게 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오히려 용기가 결정하게 하고 결단이 결정하게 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다윗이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사자와 곰이 양을 데려갔을 때에 다윗이 어떻게 반응하지요? 가서 곰과 사자를 쳐 죽이고 양을 다시 찾아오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뭡니까? 두려움으로 결정했다라고 한다면 그냥 양 한 마리 내주고 말지요. 그런데 두려움으로 결정한 것이 아니고 용기로 결정하니까 가서 싸워서 또 죽이고 찾아오게 되더라라고 하는 거죠. 용기가 내 인생을 결정하게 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용기를 다른 말로 하면 뭐라고 할 수 있습니까? 믿음이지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두려움이 아니라 용기 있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결국 믿음으로 산다는 말은 그렇게 용기 있게 산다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스더의 고백, 죽으면 죽으리라, 두려움의 고백이 아니죠. 이거는 믿음의 고백, 용기의 고백이라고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용기로 산 믿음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또 다니엘의 세 친구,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 고백도 마찬가지죠. 두려움으로 결정하게 했다라고 한다면 그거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금신상에 그냥 절하고 생명을 유지하면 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려움이 결정하게 하는 것이 아니고 믿음이 결정하게 하고 용기가 결정하게 하니까 그렇게 고백하고 말할 수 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려움이 결정하게 하지 말기 바랍니다. 용기와 믿음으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우리에게 일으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둘째로 말씀드리기 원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그대로 다 받으라라고 하는 거예요. 어제도 말씀드렸죠. 하나님이 주시고자 주신, 주시는 것은 그냥 다 받아들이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사 절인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 시작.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느니라. 아멘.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건 어떻게 하라고요? 그대로 다 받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분을 내시면 피하지 말고 그냥 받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분을 내시고 난 후에는 더 큰 자비를 부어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 절이 그래서 그렇게 말하는 거잖아요. 내게 분을 일으키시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손함이, 그냥 받으라는 거죠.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느니라. 여러분, 그런데 바보들은요, 어떻게 하죠? 그거 피하겠다고 난리 치더라라고 하는 거죠. 대표적인 예가 바벨탑 사건 아닙니까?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사람에게 임한 하나님의 형벌이 뭐냐면 그들을 땅에다 흩어버리셨다는 게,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도 어떻게 하십니까? 흩어버리, 쫓아버리시잖아요. 다 흩어버리셨다는 거예요. 이게 일종의 죄로 인한 형벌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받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의 자비가 임할 텐데, 근데 사람들이 어떻게 했느냐? 흩어짐을 면하겠다라고 모여서 바벨탑을 쌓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진노 위에 더 큰 진노를 쌓게 되는 일이 생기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바벨탑을 쌓은 게 아니고 하나님의 진노를 더 쌓아 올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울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사울에게서 왕위를 빼앗아다가 다윗에게 주기로 하셨다. 하나님의 결정이잖아요. 하나님이 주시고자 한 거잖아요. 그러면 사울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차라리 이렇게 해야죠. 주여, 제가 잘못했습니다. 언제라도 주님이 말씀만 하시면 제 이 왕직을 내려놓겠습니다. 이렇게 회개하는 심정으로 받아들이면 제가 볼 때 하나님께서 그 임기 유지해 주시죠. 끝까지 아름답게 그를 사용하시지 않았을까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어떻게 했습니까? 내가 다윗을 죽여버리겠다. 기름 부으신 자 다윗을 내가 죽여버리겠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먼저 죽잖아요. 먼저 망하잖아요. 하나님과 맞서니까 뭘 해도 되지 않는 인생이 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뭡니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믿음은 다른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는 대로 받아들이는 거, 주시는 대로 받는 거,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광야를 주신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광야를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면 광야라도 주님과 함께하는 광야는 천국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을 보세요. 요셉이 노예로 팔렸을 때 이거 하나님이 그에게 허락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랬을 때 그거를 그냥 받아들이잖아요.
감옥에 갔을 때도 마찬가지죠. 어떻게 하죠? 그냥 받아들이잖아요. 받잖아요. 그런데 가만히 보면 여러분 그 과정 가운데에 늘 요셉이 만나던 사람들이 누구였습니까? 보디발, 친위 대장이었고 애굽의 고위 공직자들, 뭐 술 맡은 관원장들, 떡 맡은 관원자들, 이들과 맨날 이야기하면서 사실상 그 십삼 년의 고난의 기간이었지만 그 기간 동안에 요셉이 나중에 총리가 되어서 활약할 수 있을 정치적 준비가 그때 다 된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광야를 주실 때에는 그것이 우리에게 오히려 더욱더 큰 유익이 되는 그런 준비가 될 수 있는 기간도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죠. 기름 부으실 땐 언제고 이제 도망자가 되게 하시렵니까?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다윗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냥 받아들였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 도망자 기간을 통하여서 다윗 왕국의 군사적 기반이 사실상 그때 다 다져지게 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하나님은 허투루 일하시는 법이 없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눈에 나빠 보이고 우리 눈에 별로처럼 보여도 주님이 주시는 것이라면, 주님이 받으라 하시는 것이라면 다 받아들이고 다 받는 게 우리에게 훨씬 더 큰 유익이요 축복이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뭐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특별히 주신 게 뭡니까? 십자가 아니겠어요? 십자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 십자가잖아요. 십자가가 뭡니까? 내가 죽는 거죠. 내가 낮아지는 거죠. 내가 썩어지는 거죠. 내가 포기되는 거죠. 그런데 거기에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 전에 한 방송을 보니까 너무 좋은 표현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십자가는 심볼이 아니라 능력이다. 참 멋있는 표현이죠. 여러분, 정말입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십자가는요, 고난인 것 같지만, 내가 죽는 자리인 것 같지만 아니요. 사실은 거기에 영광이 있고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주님이 주시는 대로 그 십자가 받아서 십자가 지고 나아가게 될 때에 놀라운 은혜와 능력과 영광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거 그냥 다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말씀드릴 게 뭐냐? 지혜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 하나님을 믿는 거, 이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전도서 십 장에 보면 여러 가지 지혜자와 우매자의 모습을 기록하면서 우리에게 지혜자로 살 것을 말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예를 들면 뭐 십 절과 십일 절은 준비됨이 지혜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철 연장에 날을 가는 거, 이거 준비하는 거잖아요. 날을 가니까.
이렇게 살라는 거죠. 준비된 인생을 살라는 거죠. 또 주술을 베풀기 전에 뱀에게 물리지 말라. 이것도 잘 준비해서 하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게 지혜라는 거죠. 십사 절부터 십오 절을 보면 우매자와 같이 말을 함부로 하지 말라. 그러니까 말을 잘하는 것이 지혜다 가르쳐주고 있고, 십육 절 십칠 절을 보면 규모 있게 절제하며 사는 게 지혜라고 하지요. 십팔 절은 부지런함이 지혜라 그러고, 십구 절은 돈을 잘 쓰는 것이고, 이십 절도 말을 가급적 잘 아껴라. 이렇게 사는 것이 지혜다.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우매자, 이거 원어로 시작하면 멍청이거든요. 그러니까 멍청이로 살지 말고 지혜자로 살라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사실 전도서가 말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은요, 이런 지혜자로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거예요. 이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믿는 자로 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살라라는 것입니다. 자, 그게 바로 오 절부터 칠 절까지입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부터 칠 절까지 시작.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재난을 보았노니 곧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이라. 우매한 자가 크게 높은 지위들을 얻고 부자들이 낮은 지위에 앉는도다. 또 내가 보았노니 종들은 말을 타고 고관들은 종들처럼 땅에 걸어 다니는도다. 아멘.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게 뭡니까? 이게 전도자가 보니까 되게 이상하게 있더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지혜자들이 낮은 지위에 가고 바보들이 높은 지위에 올라갈 때가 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실 때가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혜자면 높은 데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우매하고 멍청한 자가 낮은 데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렇지만도 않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권자가 때로는 지혜자들이 낮은 데로 가게 하시고 바보들을 통해서 통치하게도 하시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자가 이를 표현하기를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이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종종 그렇게 역사하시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실 전도자가 하고자 하는 말이 뭐냐? 지혜자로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는데 그 전능자, 그 주권자, 모든 일을 결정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것, 이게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뭐 이제 며칠 후에 보겠지만 전도서 마지막 십이 장의 마지막 두 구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십이 장 십삼 절, 십사 절. 십삼 절만 보죠. 십삼 절만. 시작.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아멘. 뭐 지혜롭게 사는 방법에 대해서 막 여러 가지 이야기했습니다. 그렇게 일의 결국을 다 이야기했다. 이걸 다 들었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뭐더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키는 것, 하나님을 믿는 것, 이게 더 중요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모두 지혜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더욱더 원하는 것은 뭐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믿는 자가 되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약 성경에 보면 바리새인들 나오죠. 그들은 지혜자 아닙니까? 정말 지혜로운 자들이었죠. 그런데 예수님은 누구를 더 기뻐하세요? 바리새인 기뻐하지 않습니다. 멍청하고 못 배우고 무식하고 바보 같아도 믿는 자들을 더 기뻐하시더라라고 하는 게, 그게 누구예요? 어부들과 세리들과 창기들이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믿는 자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들은 혹 우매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주님이 세워주시고 주님께서 높여주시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위대한 주님의 종들 다 될 줄로 믿습니다. 믿는 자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로 두려움이 결정하게 하지 말고 용기와 믿음이 결정하게 하라. 두 번째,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다 어떻게 하자? 그대로 받으라, 받아들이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축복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지혜자가 되되 더욱더 믿는 자가 되도록 하자. 우리가 그래서 세 가지를 붙들고 오늘도 기도하며 승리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